이 드라마는 소녀들의 꿈과 희망이 담긴 급식걸즈 이야기다.
Stay in the middle, like you a little.
나타샤가 나타났네.
Don't know. 뭐야? 그 구린 유행어는 뭉치 오빠 거 아니야?
유행어에도 니 거 내 거가 없는 거거든. 이제 유행어는 내 거야. 나타샤가 나타났네.
진짜 뭉치 오빠 얼굴처럼 구리다.
뭐?
<laughs>
이게? 어? 야, 너가 왜 웬일로 공부를 다 해? 오, stay in the middle? Like, like your little? <laughs> 야, 초아 쭈꾸미, 너 지금 이 우우 이거를 못 읽어서 한국말로 적어놓은 거야?
아, 뭐 어쩔 티비! 아, 옛날 거지? 어, 뭐 어쩌라고!
너 진짜 무식하다. 이 키도 작고 머리통도 작은 게 머리에 든 게 없어서 그런 거구나?
나 머리통 안 작거든?
<laughs>
나 머리통 크거든?
어? 너 지금 머리 큰 거 인정한 거다? 낚시에 완전 걸려들었네. 아차차차! 아, 진짜 무식하다. 나는 무식이 옮을까봐 먼저 갈게. 안녕.
이씨! 촌스러운 유행어나 미는 주제에. 이씨!
후, 하이파이! 아!
라코 상수님, 저 나타샤가 영어 못한다고 비웃었어요.
뭐? 네가 영어 못한다고 무시당한 게 하루 이틀이니?
아!
아, 알았어, 알았어. 불쌍하니까 오늘은 특별히 내가 보컬 레슨을 시켜주도록 하겠다.
네?
보컬 레슨.
네?
보컬 레슨.
네?
노래 연습 시켜준다고! 왜 이렇게 못 알아들어? 아우 답답해, 짜증나. 나 갈래.
아, 라코 상수님! 아, 라코 상수님한테 노래를 배울 수 있는 절망의 기회였는데.
절호의 기회!
절호의 기회.
웃지 마!
아니, 아, 안 돼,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야야야, 시끄러 시끄러. 라인 어디 갔어?
아, 본디 게임 들어가고 싶다고 각 상수님한테 부탁하러 갔어요.
갔다 와서 후기 남기라 그래.
네.
야야, 얘, 얘 깨워라.
아, 초아야, 초아야 일어나. 쌤 오셨어.
야, 너는 공부도 못하는 놈이 수업 시작했는데도 자고 있어. 발로 내 발냄새 맡아. 예!
아, 아, 이해 좀 해주세요. 밤새 보컬 보컬 아이, 노래 연습해서 그래요.
그건 네 사정이고. 넌 머리 나빠서 공부도 못해. 가수로도 잠깐 반짝하고 실패하고. 도대체 잘하는 게 뭐냐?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인간!
그 말은 너무 심하잖아요. 말넘심. 발가락쌤 진짜 너무해. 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을.
야, 초아 쭈꾸미, 너 표정이 썩은 거 보니까 무슨 일 있나 본데? <laughs> 아, 맞다. 유행어 해야지. 나타샤가 나타났네.
야, 오늘은 진짜 나 기분 안 좋으니까 건들지 마라.
네 기분 안 좋은 게 나랑 뭔 상관인데. 뭔 상관이냐고!
이게 진짜! 예! 아! 아! 내가 건들지 말랬지?
아, 진짜 아파!
한 번만 더 그러면 진짜 안 참아!
아, 진짜 돌대가리가 진짜!
아, 초아가 화 많이 났나 봐.
그러게요.
안 되겠다. 우리가 초아 기분 좀 풀어주자. 어떡해요?
<coughs> 음, 도리토스 나초 치즈 맛 스멜.
발가락쌤! 어! 어, 냄새. 아, 발가락쌤!
무슨 일이야?
유비, 관우, 장비, 아!
삼국지?
복숭아 나무 아래서
형제가 되기로 맹세를 했네.
유비, 관우,
장비, 천하의 무적일세.
아니, 삼국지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재밌어서 폴짝 뛰고 싶은 것만 숨겨서 얼쑤 반판만이에요. 폴짝 얼쑤, 폴짝 얼쑤.
니네도 평소에 삼국지 좋아하고 있었구나.
발가락쌤, 그리고 이거 드세요.
오, 이거 떡볶이잖아.
네, 아, 저희가 평소에 발가락쌤을 엄청 존경하고 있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말인데요, 발가락쌤.
자, 지금부터 받아쓰기 시험을 보도록 하겠다.
네? 갑자기 웬 받아쓰기 시험이에요?
뭔 갑자기야. 어제부터 얘기했잖아.
어? 얘들아, 너네 받아쓰기 시험 본다고 얘기 들었어? 아, 예, 들었어요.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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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들었어. 어?
자, 불러줄게. 잘 받아 적어라. 일 번 장난감, 이 번 교과서.
아, 천천히 불러주세요.
네가 제대로 적어. 삼 번 공깃밥.
아, 발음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아나운서급이야. 사 번 사랑해. 진짜 사랑한다는 뜻은 아니다. 웃지 마, 웃지 마, 웃지 마.
네.
적어, 적어. 오 번 좀 어려워. 새벽녘. 여기까지. 결과 발표를 하도록 하겠다. 반희 오십 점.
Yes.
자, 두루미 팔십 점.
아, 연하장수랑 데이트 좀 줄일 거라.
초아 초아 백 점!
네? 진짜요?
너 남의 거 베낀 거 아니야?
저 베끼는 것도 잘 못하는데요?
맞아요. 초아 언니 맨날 제 거 베끼는데 그것도 제대로 못 베껴가지고 맨날 꼴등하잖아요.
아, 알았다. 초아 너는 받아쓰기의 천재였던 거야.
제가요?
아, 초아 빨리 보건실 데리고 가서 뇌 검사 받아봐.
네, 네, 알겠습니다.
빨리 빨리.
우와, 언니 진짜.
여러분, 올해도 급식왕 뮤지컬 계속하고 있는 거 아시죠?
저희 공연을 보러 오신 모든 분들께 사인을 드리고요.
추첨을 통해 열 분께
급식왕 멤버들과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이벤트와
그리고 야광봉 무료 나눔 이벤트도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
보러 와주세요.
말랑먹은쌤, 초아 언니가 엄청 똑똑해졌다니까요?
어떻게 된 건지 뇌 검사 좀 해줄 수 있어요?
오호, 그건 어렵지 않다냐? 왜냐면 우리 학교에는 최신식 기계가 있기 때문이다냐. 계획남!
나를 불렀나?
어, 최신식 초음파로 초아의 뇌를 진단해줘라냐?
바로 하지. 대, 대단하다.
왜 그래요?
보통의 인간보다 뇌세포가 두 배 이상 존재한다. 초아는 천, 천재가 분명하다.
천재!
우와. 내가 천재? 아, 초아야, 어떻게 된 거야? 어, 우리 몰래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언니, 솔직히 말해요. 언니 원래 천재인데 지금까지 우리 속이고 있었던 거죠?
어느 정도는.
이럴 게 아니라 초아야, 부탁인데 우리 공부 좀 알려주면 안 될까?
어, 제발요, 제발요. 좋아, 좋아. 날 따라 초아.
개, 개인남, 개인남. 근데 진짜 초아의 뇌세포는 몇 개였어요?
일반인의 십분의 일 수준이다.
아, 말랑먹었음.
여기요.
음, 고맙다냐.
여기 건전지요.
좀 더 주라.
아이, 아이, 안 돼. 반만 줘. 가자, 가자, 가자.
좋아, 좋아.
나부터 질문. 초아야, 한국이 영어로 뭐야?
한국? 쉽지.
아, 코 뭐였는데?
야야, 두루마, 너 오늘 피부 상태가 왜 이래? 이게 무슨 꼴이야? 꼴이야, 꼴이야.
코리아?
아, 한국이 영어로 코리아라고? 두루마, 영어 사전 좀 찾아봐.
예! 와, 코리아 맞아요!
와, 초아, 넌 역시 천재야, 천재!
<laughs> 우와, 언니 그러면 저도 질문이요. 십일 곱하기 구는 뭐예요?
그, 그게
어, 반희 언니! 그 우리 이사장님 너무 좋은 것 같지 않아요?
어, 너무 예쁘시고 너무 착하시지.
그쵸? 아, 근데 이사장님 이름을 깜빡했네. 아, 뭐였더라?
이름이...
아, 구구? 어? 십일 곱하기 구가 구구라고요? 제가 계산해볼게요.
와! 구구 맞아요! 와, 초아, 너는 받아쓰기도 잘하고 영어도 잘하고 수학도 잘하는 천재였어? 초아야, 넌 원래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똑똑했었어?
어느 정도는.
예! 예!
낙하상수님, 저 사실 천재였어요.
음, 그렇군.
어?
초아 쭈꾸미 왔어?
야, 나타샤까지! 네가 우리 봉엔터에는 웬일이야?
아, 망치 대표님이 라커 상수님께 할 말 있다 그래서 내가 대신 전화하러 왔지.
뭐?
나타샤, 어쨌든 그 얘기는 나중에 천천히 또 나누도록 하자!
아, 설마 라커 상수님을 망치 엔터로 빼내려는 거 아니겠지?
에이, 설마요. 그러면 이적료가 상당할 텐데요. 뭐 지분 매각이라든가 인수합병 같은 거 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런 얘기를 왜 이렇게 진지하게 받아들여? 너가 무슨 재벌집 아들의 진도준이야 뭐야?
아, 제가 요즘에 뉴스를 재밌게 봐가지고 죄송합니다.
너 나이 때는 만화 봐야 돼. 만화 봐. 나 때는 만화 열심히 봤어.
만화 뭐 봐요?
짱구?
짱구, 도라에몽.
도라에몽 이런 거?
아.
야, 나타샤! 더 이상 날 무시하지 마. 나 사실 똥멍청이가 아니라 천재였어.
뭐? <laughs> 야, 너 뭐 잘못 먹었니? 정신이 어떻게 된 거 아니야?
나 천재 맞거든? 얘들아, 니들이 설명 좀 해봐.
어떡하지? 나타샤한테는 아직 뇌물 안 먹였는데.
아이, 얘라 모르겠다. 반희 언니 미안해요.
예. 다 죽여버릴 거야!
야, 반이야 왜 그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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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한테 왜 그래?
바니바니!
아, 반희 언니 미안해요. 그래도 덕분에 위기를 넘겼어요. <laughs> 아, 있었는데 없었어요.
왜? 무슨 일 있었어?
응? 자자, 다들 모였지?
아, 우리 왜 모이라고 한 거야?
중대 발표를 하려고. 나 이제부터
응?
가수를 그만둘 거야.
뭐?
뭐? 그리고 수학 경시대회, 국어 경시대회, 과학 경시대회, 이 경시대회를 다 나갈 거야.
뭐라는 거야, 돌머리가. 왜 저래, 쟤?
왜냐하면 난 천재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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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러는 거야, 돌머리가!